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출판사 동아 2 본문 4과에 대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때 빨간 펜, 파란 펜, 형광펜 준비해 주시고 설명할 때는 제발 설명에 집중해 주고 이 수업 듣기 전에 오늘 거는 선생님이랑 수업 들었던 친구도 있을 거고 문법에 관해서 그 다음에 처음 듣는 친구들은 인강으로 먼저 한번 듣고 들어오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그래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따로 설명을 좀 요청을 좀 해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1대1로 다시 차근차근 열심히 잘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한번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어려운 거 아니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가볼게요. Imagine 합니다. 자, imagine 하고 바로 동사가 나왔네요. 이런 걸 우리는 주어 앞에 있는 거 생략하고 나온 걸 우리는 명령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상해봐라. 상상해봐. 혹은 생각해봐. You are in the middle of, in the middle of 하면 뭐뭐의 한가운데. 자, Great Desert 하면은 사막 한가운데, 큰 사막 한가운데 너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봐라 라는 문장인데요. 자, 여기서 하나 보면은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빨간색 한데 보라색도 이쁘네. 이 색으로 해야지. 자, 아니야, 빨간색 눈 아파. 자, 그래서 여기서 했을 때 imagine 동사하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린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모래 the sands go on and on, go on and on 하면 뭐죠? sands는 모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go on 하면은 계속 되다라는 뜻입니다. In every direction. 사방팔방으로. 자, 모래 언덕이 사방팔방으로 계속된다 라는 말입니다. 자, 명사로 여기서 sand는 모래 언덕이라고 쓰여집니다. 모래는 셀 수 없는 명사지만 an area of sand, 모래로 이루어 지역을 쓸 때는 복수형으로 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금방 여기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이거를 모래 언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모래 언덕은 복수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go on이 아까 뜻이 뭐라고 했죠? 계속되다 라는 뜻입니다.
The sun, 태양은요, feel like, 느껴집니다. 어떻게 느껴지냐면요, a giant ball of fire. 뭐라고? 거대한 불 덩어리처럼 느껴집니다. 라는 말입니다. Feel like 하면은 뭐뭐가 느껴지다 라는 말입니다. Feel like 뭐뭐가 느껴지다 라는 말이고요. 자, 여기서 ball 하면요. 여기서는 덩이 혹은 뭉치를 얘기합니다. 뭉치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태양은 당연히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적으면 됩니다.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The hot wind burns. 뜨거운 바람은요. Burn 하면은 태웁니다. Your face and throat. 자, 너의 얼굴과 목구멍을 태웁니다. Burn은 태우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계속 가볼게요. 너는 you open your backpack. 너는 오픈해라. 너는 엽니다. 너의 백팩을요. To drink. 뭐 하기 위해서? Some water. 약간의 water를, 물을 마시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선생님이 해석했죠? 금방 여기 해석 어떻게 했지? 마시기 위해서 라고 해석했으니까 얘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다? 부사적 용법이다 까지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없어요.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oh no! 아, 이런, 안 돼. You are almost out of water. 여기서 be out of 하면은 뭐뭇이 떨어지다 혹은 바닥이, 아이고야. 뭐뭇이 떨어지다 혹은 바닥이, 왜 이렇죠? 잠시만요. 선생님이 잘못됐네요. 자, 여기서 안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서 이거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Are out of 하면은 떨어지다. 선생님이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떨어지다 혹은 바닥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가 떨어지다 혹은 바닥이 나다 라는 뜻입니다. You wet your throat with a drop of water and keep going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너는요, wet 하면요, 너는 적십니다. 너의 목구멍을요. With a drop of water 하면요. Drop of water 하면은 한 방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 방울을요. 그리고 keep going. Keep going 하면은 뭡니까? Keep ing 하면은 우리는 해석 어떻게 하죠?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고 해석을 하죠. 그러면 너는 목구멍을 물 한 방울로 계속 적시고 계속 걸어간다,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Sounds like 하면은 뭐뭐처럼 들리다. 자, bad dream 하면 나쁜 꿈인 것처럼 들리지? Well, 글쎄, this is not a dream. 이것은 뭐다? 꿈이 아니다. 앞에 있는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앞에 있는 요것들, 이 전체 문장을 가리킵니다. For the people. 자, for the people 하면 뭐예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여기서 묶을 거예요. Who take part in the Four Desert Race. Take part in 하면 뜻이 뭐죠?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자, 어디에 참가한 사람이에요? Four Desert Race에 참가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뭐다? 이것은 꿈이 아니래요. 자, 그럼 여기서 이 문장 중요한 문장이네요. 이 문장 형광펜 칠게요. 이번에 우리 중심 문장입니다. 별표도 칠게요. 자, who가 나왔습니다. 이 who가 왜 나왔는지를 보는 겁니다. 앞에 선행사가 관계대명사가 나오려고 하면은 누가 있어야 된다? 선행사가 있어야 됩니다. 자, 옆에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가 지금 사물인가요? 사람인가요? People은 사람이죠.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people을 적고 그 다음에 who는 사람이기 때문에 people 적는 게 아니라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who를 적고 근데 who도 적을 수 있고 whom도 적을 수 있단 말이에요. 주격일 때는 who, 목적격일 때는 whom을 적는다는 거죠. 소유격일 때는 whose를 적는데 이 세 개 중에 적어야 되는데 왜 여기가 who가 나왔냐? 뒤에 보면은 동사 take part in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는 뭐가 빈자리예요? 주어가 빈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나와야 돼? 주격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주격이 나오고 그럼 who는 대신 뭘로도 바꿀 수 있다? That으로도 바꿀 수 있다까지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관계대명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주어 자리에 이 주어가 나오지 않고 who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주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완전한 문장일까요? 불완전한 문장일까요?
그쵸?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완전하다고 하면은 뒤에 주어가 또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없고 이 주어 자리에 who라고 하는 주격이 나왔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다? 불완전한 문장이다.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관계부사라는 친구들도 나오면 헷갈립니다. 자, 관계대명사 여기 불완전한 문장까지 별표 빵빵빵 쳐놓고 되고요. Take part in 대신 하나 더 또 하나 적을게요. 자, 빨간색으로 하나 적을게요. Take part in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라는 말인데요. 같은 뜻 하나 더 적어 놓을게요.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 하면 이것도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같은 표현입니다. 다 이것들 싹 다 형광펜 치고 별표 치고 필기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The Four Desert Race. 자, 이 The Four Desert Race는요, 이다. 뭐래요? A series of 하면은 series, 이거 우리 하는 거. series, 그러니까 뭐뭐 1년에, 그러니까 뭐 계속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는 four races across the world's toughest desert. 자, four races 했어요. Four races 하면은 네 개의 경주들 중 네 개의 경주들 1년에. 자, across 하면은 가로지릅니다. 뭘 가로지르냐면요. The world's toughest 하면은요. 여기서 toughest 하면은 여기서 뭐의 최상급이죠? 험한이라는 최상급입니다. The world's toughest 최상급 적었습니다. Desert 하면은 사막들을 가로지르는. 자, 그래서 이 문장도 형광펜 치고 별표 칠게요. 여기서 어려운 건 없는 거는 뭐냐면은 최상급 표현이거든요. 최상급 표현은 너희가 알고 있을 건데 최상급은 무조건 품사가 형용사나 부사 가지고요. 얘기하는 거고 뒤에 최상급 뒤에는 무조건 est를 붙여야 되고 그 다음 뭐가 앞에 와야 돼? the가 와야 된다는 거. 지금 tough라는 거친, 험한 이런 뜻 다음에 최상급 est가 붙은 겁니다. 이해가겠죠? 별표. 자, each race is. 자, each는요, 각각인데요. 이 각각이라고 얘기할 때 <clears throat> 각각의 경주인데요. 여기서 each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each는 다음에 동사 뒤에 항상 무슨 취급해야 된다? 단수 취급. 이거 별표. Each는 항상 무슨 취급? 단수 취급.
250 kilometers long and takes 7 days. 자, 각각의 경주는요, 길이가 어떻대요? 250km이고, 그리고 7일 동안 어떻다? 7일이 걸린다. 7일이 걸린다. 여기서 takes 하면요, 걸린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하나 더 표시해야 될 게, is가 여기 지금 단수 적었으니까 and가 병렬 관계이기 때문에 똑같이 어떻게 적었다? 현재 시제 s 붙여서 적었다는 거, 똑같이 병렬 관계라는 것까지 기억해야 됩니다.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여기까지 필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The first race take place in the Atacama Desert in Chile. 칠레 얘기하네요. 자, 첫 번째 레이스는요. Take place 하면 뭐예요? 뜻이 개최, 빨간색으로 적을게요. 슉. 개최되다라는 말입니다. 개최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에요. 자, 어디에서 일어난대요? 아타카마 사막에 있는, 칠레에 있는, 아타카마 사막에, 칠레에 있는 아타카마 사막에서 첫 번째 레이스는 개최된대요. 자, 여기서 앞에 정관사 the 적는 거 기억하세요. 사막이나 강 이름 앞에는 무조건 정관사 the가 붙습니다. 그 다음, It is the driest desert in the world. 이곳은요. 이곳이 말하는 게 뭘까요? 앞에 있는 아카타마 desert를 얘기합니다. 아카타마 desert는요. 어떻다? The driest. 이거 무슨 급이죠? 최상급이죠? 최상급 뭐의 최상급이야? Dry의 최상급. Y를 I로 고치고 est 붙이고 앞에 항상 뭐가 와야 된다? The가 와야 된다. 별표 해야 돼요. 자, 그래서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dry하대요. 건조한 사막이래요. 아카타마 desert가 그렇대요. In fact 하면 뜻이 뭐죠? 사실은 it hasn't rained in, 자, it hasn't rained. 자, 이거 우리가 배웠던 거죠? 뭡니까? 옛날에 배웠던 겁니다. It은요, 여기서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it이 있기 때문에 해석하지 않습니다. 왜? It은 앞에 날씨를 나타낼 때는 무슨 주어라고 배웠죠? 비인칭 주어라고 배웠습니다. 그 다음 has pp는 뭐죠? 현재 완료입니다. 그럼 해석 어떻게 하죠? 사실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비가 오지 않았다. In some parts of the Atacama Desert.
아카타마의 some parts 하면 뭐예요? 여기서 일부 지역에, 일부 지역에서는 오지 않다. Oh my god. 얼마 동안? For 400 years. 몇 년 동안? 400년 동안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현재 완료 지금 400년 동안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비가 오지 않으니까 얘는 현재 완료 중에 무슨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이다. 요거까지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the next race goes. 자, the next race goes. 다음 경주겠죠? 다음 경주는요. Go, 이어집니다. 어디로 이어지냐면요. To the Gobi Desert래요. 어디에 있는? China, 중국에 있는 고비 사막으로 이어진대요. 첫 번째 아카다마에서 끝나고 두 번째는 고비로 간답니다. 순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문장 또 형광펜 칠게요. 지금 또 최상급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 아유, 이걸로 쳐야 되는데 이쁘게 치겠어요, 선생님은. 시간 아까워. 자. 대충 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뭐다? 이거야. 오케이. 자, 여기서 이 똑같이 이거 무슨 주어다? 이것은 비인칭 주어다. 비인칭 주어 왜? 뒤에 날씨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 이거 무슨 급이다? 최상급이다. 이거 왜 안 바꿔줘죠? 큰일 났네요. 아, 됐네. 너희는 빨간색으로 써. 이거 나 색깔 안 바뀌어서 그래. 자, 최상급입니다. On earth. On earth 하면 어딥니까? 세상에서, 지구상에서 이런 말입니다. 그럼 해석해 볼게요. 그곳은 또 어떻대? 지구상에서 가장 바람이 많이 부는 사막이래요. 오, 너무 끔찍하다, 그쵸? 가면 모래바람에 눈도 못 뜰 것 같아요. 그쵸? 어떤 사막이? 고비라는 사막이. 요것도 최상급 windy 어떻게 적어요? Y로 끝나니까 Y를 I로 고치고 est, 그리고 무조건 앞에 누구 있어야 돼요? the 있어야 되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요거 있는 거 자, 지금 필기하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The third race heads to the Sahara Desert in Egypt. 자, 세 번째 사막은요. 세 번째 사막은요. Head to 하면 여기서 아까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향하다 라고 해서 해석하면 됩니다. 빨간색 안 돼. 아, 되네. 향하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디 어디로 향하다. 어디로 향합니까?
사하라 desert요. 이집트에 있는 사하라 사막. 이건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쵸? 이집트에 있는 사하라 사막으로 향한대요. 마찬가지로 또 중요한 거 나오네요. It is the hottest. 그것은요. 여기서 자, it은 여기서 또 무슨 주어? 비인칭 주어. 자, 여기서 이거 무슨 급? 최상급 of the four desert 나오네요. 네 개의 사막들 중에서 가장 어떻다? 뜨겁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뭐뭐들 중에 하나니까 여기 뒤에 항상 무슨 명사? 복수명사. 네 개의 사막들이라고 얘기하니까 뒤에 복수명사 붙어야 되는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핫의 최상급은 단모음 플러스 그 다음 뭐예요? 단자음으로 끝나니까 뒤에 뭐 붙인다? T 하나 더 붙이고 EST. 이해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고 이 문장도 형광펜 별표 최상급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temperatures can reach 라고 얘기합니다. temperature 하면 뭡니까? 기온입니다. 기온은요, reach 하면 다가가다, 올라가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up to 하면 언제 언제 어디 어디까지 어디까지 50 degrees Celsius. 50 degrees Celsius. 자, 이거 발음 어떻게 합니까? 숫자니까요. 50. 그 다음에 이거 도시 어떻게 했습니까? degree, degrees, 그 다음에 Celsius, Celsius. 이렇게 읽습니다. 50도까지 올라갑니다. Finally, 마침내 라고 해석하면 되죠. 마지막으로 the race traveled to the coldest desert on earth, Antarctica. 아네요. Antarctica, Antarctica. 자, 여기가 어디죠? 마지막으로요. 경주는 이제 이동합니다. 그 경주는 어디로 이동하냐면요. 가장 뭐예요? coldest, 추운 사막으로 지구상에서. 어디에 있는? 남극 대륙. 남극 대륙이죠. Antarctica 남극 대륙입니다. 남극 대륙에 있는 가장 추운 사막으로 갑니다. 이 문장도 형광펜 하고 별표 쳐주세요. If you throw boiling water into the air here. 자, if 뭐뭐 라면 이란 뜻이죠. 조건절로 뭐뭐라면 네가 만약에 throw 하면 뭐예요? Throw A into B, 이거 뭐로 우리 배웠죠? 외웠을 건데 A를 B로 던지다. 그럼 어떻게 해석하죠? 네가 만약에 끓는 물을 공중에서 이곳으로 던지면 그곳은 어떻게 된다? Freeze. 언다라는 겁니다. 이 it이 가리키는 게 뭐죠? 이것이 뭐죠? 끓고 있는 물을 얘기하는 거죠. Boiling water. 끓고 있는 물이 어떻게 된다고요? Freezes. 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과학적 사실을 나타낼 때는 우리는 항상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라는 것까지 정확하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했나요? 자, 다시 한 번 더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네가 만약에 끓는 물을 여기로 던진다면, 맞죠? 공중으로 던지면 그것은 어떻게 된다? 그 끓는 물은 언대요. 공기 중으로 던지자마자 언대요. 그 정도로 춥다는 거죠. 자, 요까지 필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only the greatest runners. 자, 가장, 여기서 only greatest. 가장 훌륭한 주자들만이요. 주자들만 어디에서? On the planet. 그래서 planet 하면 세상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Can take part in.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여기 fall desert race에. 그렇지 않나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문장도 형광펜 별표 칩시다. 왜? 지금 여기서 뭐 나왔죠? EST 최상급 앞에 나온 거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not exactly 하면은 이거는 부분 부정입니다. 부분 부정 하면은 해석을 꼭 그렇진 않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꼭 그렇지는 않아. Many of the participants are ordinary people like you and me. 자, 참가자들이죠. 말이 안 나오죠? 참가자들 중 많은 사람들은 이다. 여기서 참가자들을 셀 수 있으니까 many 적은 거예요. 그리고 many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이니까 동사는 복수동사 나왔습니다. 참가자들 중 많은 사람들은 이다. 뭐다? Ordinary people. Ordinary 하면은 평범한 사람이다. Like 뭐뭐와 같은, 누구와 같은, 너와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다.
So, 그러면 why do they do it? 그들은 왜 그것을 하는가? 이 그것이 뭐예요? 앞에 나와 있는 The Four Desert Race를 얘기합니다. 자, 이해 가고 있죠? 자, 왜 그걸 하는지 뒤에 밑에 짤막하게 나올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 필기하고 넘어갈게요. 자, 뭐라고 했나요? Adriana, a librarian from France. 자, 에드리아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프랑스의 사서입니다. 이거 동격이지요. 이 사람이 결국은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프랑스의 사서 이 에드리아나라는 사람은요. Said, 말했습니다. It's a chance. 자, it's a chance to test your limits and make your own history. 자, 그것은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냐면요. To test. 테스트할 기회예요. 너의 limit, 너의 한계와 그리고 make your own history. 너의 스스로의 자신의 역사를 만들 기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it은요, 여기서는 뭡니까? 여기서 그것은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 아, 이거 it은 굳이 몰라도 되겠습니다. 어떤 기회냐면은 앞에 있는 to chance를, a chance를 수식하죠. 너의 한계와 너의 자신의 역사를 만들 시험해 볼 기회, 시험해 볼 이렇게 해석하니까 이거 뭐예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 거 알겠어요? 테스트를 시험해 볼 기회. 자, 여기서 또 하나 and 나와 있는데 and가 나와 있으면 앞에 동사가 to test, to 부정사면 뒤에도 어떻게 나와야죠? To make라고 나와야 되는데 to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to make 나와도 틀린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 가봅시다. Anyone. 자, anyone who crosses. 자, 어느 누구나, 어떤 어느 누구나 who crossed the finish line. 자, 어느 누구냐면요. 앞에 있는 who가 여기 있는 걸 수식할 겁니다. Cross the finish line. Finish line이 뭐예요? 결승선입니다. 그래서 결승선을 cross 하면 넘는 거죠. 넘는 누구나 can do, 할 수 있습니다. Anything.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문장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지요? 우리 핵심 문법인 누구 나왔죠? 관계대명사 나왔습니다. 선생님 여기 이거 관계대명사 무슨 관계대명사냐라고 묻는 게 분명히 시험에 나올 겁니다. 자, cross 건너다라는 동사기 때문에 얘는 뭐다? 무슨 자리가 빈 거다? 주어 자리. 그러니까 얘는 주격관계대명사니까 who 대신 뭐도 적을 수 있다? That도 적을 수 있다. Finish line은 결승선이고 anyone은 사람이니까 선행사가 사람이라서 누가 나왔다? Who가 나왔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문법은 이번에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 만약에 관계대명사 듣는 애들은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은 최상급 같은 경우는 어려운 부분 없기 때문에 내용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가 않아서 내용 생각하면서 네 개의 사막 어떤 거 있었는지 생각하면서 문장 외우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업 듣는다고요. 고생 많이 했고요. 듣다가도 몰랐던 거 혹시나 이해 안 가는 거는 꼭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어요. 자, 여기까지 필기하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